안녕하세요, 노치입니다. 아이폰을 오랫동안 사용하신 분들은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손쉽게 기본적인 설정이 가능하겠지만 아이폰이 처음이거나 오랜만에 복귀하신 분들은 설정에 조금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에서 꼭 필요한 기본 설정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장담합니다. 아이폰 사용자라면 이 실수 무조건 있습니다. 전화통화를 마치고 종료 버튼을 누르려고 하는데 화면이 순간 전환되면서 의도치 않게 연락처를 클릭하여 실수로 전화를 걸게 되는 경우 말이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설정, 손쉬운 사용, 터치로 들어가신 후 잠금하여 통화 종료 방지를 비활성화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기능은 간단하게 말해 측면에 있는 전원 버튼으로 통화를 종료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통화 중 전화를 끊고 싶으면 터치로도 가능하지만 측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 종료시킬 수 있는 기능이죠. 더 이상 터치로 통화 종료를 하지 마시고 전원 버튼을 통해 통화를 종료하여 불상사를 만들지 맙시다 우리. 뒷면 탭 기능은 말 그대로 뒷면을 두 번 또는 세 번을 빠르게 탭하여 특정 기능을 실행시키는 동작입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설정, 손쉬운 사용, 터치에 들어가시면 제일 밑에 부분에 뒷면 탭 항목이 있습니다. 두 번 터치하여 실행시키는 방법과 세 번 터치하여 실행시키는 설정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중 탭에 스크린샷을 등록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3중 탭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손가락으로 세 번을 빠르게 두드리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자, 이제 이중 탭 설정을 완료하였으니 실행을 해볼까요? 뒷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이렇게 스크린샷이 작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뒷면을 두드릴 때 중앙부나 상단부를 두드리면 기능이 실행되지만 하단부를 두드리니 인식하지 못하더라고요. 하지만 폰을 들고 있을 때 보통 손가락이 폰의 중앙이나 상단부에 위치하는 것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아래쪽을 탭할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번 아이폰 15 시리즈의 카메라 성능은 48메가픽셀까지 촬영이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아이폰 카메라 설정은 대표적으로 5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2메가픽셀, 24메가픽셀의 일반 촬영 모드가 있고 조금 더 전문적인 프로 모드로 설정하게 되면 12메가 그리고 48메가픽셀의 프로 모드, 48메가픽셀의 HEIF 모드가 있습니다. 일반 촬영 같은 경우 프로에 비해 화질이 다소 떨어지지만 사진의 용량이 크지 않다는 장점이 있으며 프로 촬영의 경우 사진의 퀄리티는 우수하지만 그만큼 용량이 상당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일반 메인 카메라 세팅 방법은 설정, 카메라, 포맷, 사진 모드에 들어가셔서 설정할 수 있는데 촬영한 사진의 용량이 큰 차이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12메가픽셀보다는 24메가픽셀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메라 앱을 실행시키고 메인 카메라로 촬영하게 되면 방금 설정한 24메가픽셀의 사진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더욱 고퀄리티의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추가 세팅이 필요한데요. 동일하게 설정, 카메라, 포맷, 그리고 기본 프로 포맷에 들어가 보시면 세 가지 선택지가 나옵니다. 이 중 ProRAW 48메가픽셀의 사진이 가장 고퀄리티의 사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일에 더 많은 정보와 다이내믹 레인지를 유지하고 있으며 사진 보정 시 일반적인 사진보다 훨씬 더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프로 촬영 사용법은 카메라 앱에서 우측 상단에 보이는 이 부분을 터치하면 켜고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게 눌러주게 되면 내가 원하는 프로 모드로 변경하여 촬영할 수도 있죠. ProRAW 촬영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 진심이신 분 또는 사진을 추억 이상으로 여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세팅입니다. 기본 촬영만으로도 아이폰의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진 촬영을 추억 저장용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냥 일반 촬영에 24메가픽셀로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 저 역시 이 세팅으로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AOD는 아이폰의 잠금 화면에서도 항상 디스플레이가 켜져 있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아이폰 14 프로부터 적용된 기능이죠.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 화면 상시 표시에 들어가서 활성화시켜주면 켤 수 있습니다. 배경화면을 나타나게 할 수도 있고 배경을 없애고 시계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애플워치를 사용할 때 AOD 기능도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아이폰에서도 항상 켜주고 사용합니다. 다만 AOD 기능이 배터리를 크게 소모하지 않는다고 애플에서는 주장을 하지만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니 배터리 효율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끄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이폰에 사용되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다른 배터리에 비해 더욱 빨리 충전되고 오래가며 무게는 가볍기 때문에 많은 전자기기에 적용되고 있는 배터리죠. 리튬이온의 관리 포인트는 풀 충전과 방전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20%에서 80% 사이의 배터리 잔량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애플 역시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설정, 배터리, 배터리 성능 및 충전에 들어가시면 충전 최적화 항목이 있습니다. 총 3가지 항목에 따라 충전을 진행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의 경우 80%까지는 급속으로 충전을 진행하며 80% 이후에는 사용자의 사용 패턴을 자가학습하여 전류 속도를 낮추어 충전을 천천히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애플의 디폴트 값이기도 하죠. 두 번째, 80% 한도는 말 그대로 최대 충전량을 80%까지만 허용하는 것입니다.
최적의 배터리 충전량을 유지하기 위해 더 이상 충전이 되지 않도록 락을 걸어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 없음은 그냥 0에서 100%까지 쭉 스트레이트로 충전하는 모드이죠. 아무래도 첫 번째 항목이 애플에서 정해놓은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사용하는 모드일 텐데요. 나는 배터리 효율에 민감한 편이다, 최대한 관리하여 배터리 변경 없이 오래오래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80% 한도 충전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풀 충전 제한이기 때문에 방전만 신경 써주시면 되겠죠. 반면 배터리 효율 이런 거 전혀 상관없고 가장 빠르게 배터리를 충전하여 활용하는 데 초점을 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없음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폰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겁니다. 근데 그때 개인적인 카톡 내용이 디스플레이에 그대로 노출된다면 난감하겠죠. 설정에 들어가서 알림, 미리 보기 표시로 들어가면 세 가지 항목이 나오게 되는데 저는 잠겨있지 않을 때로 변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기능은 말 그대로 폰이 잠겨있을 때는 카카오톡 메시지라든지 기타 알림의 내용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Face ID를 통해 폰의 잠금을 풀어줘야 내용 확인이 가능하죠. 남들이 내 폰을 일부러 보지는 않겠지만 웬만하면 변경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집중 모드는 잘 활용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저 같은 경우 퇴근 후에 영상 편집을 할 때나 독서를 할 때 매번 방해금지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해금지 모드를 켜놓으면 사소한 알림으로부터 해방되며 심적으로도 집중이 잘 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설정, 집중 모드, 방해금지 모드에 들어가면 꽤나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데요. 사람을 클릭하여 알림을 허용할 연락처를 등록할 수도 있고 사람이 아닌 앱을 등록하여 관련된 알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3분 이내에 반복적으로 걸려온 전화에 대해서도 알림을 허용할 수 있죠. 간혹 모르는 번호이지만 주차된 차량을 박았다거나 여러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은 켜놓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집중 모드에서 핸드폰 화면과 애플워치의 화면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데요. 사용자를 선택해서 방해받고 싶지 않다는 의지를 담은 사진으로 변경해줍니다. 옆에 애플워치를 클릭하여 워치페이스도 변경해 줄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의 오른쪽 상단에서 쓸어 내렸을 때 표시되는 제어센터의 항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설정, 제어센터에 들어가서 자주 사용하는 앱을 추가하면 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앱들은 제거시켜주고요. 앱을 계속해서 추가할 수 있지만 너무 많으면 오히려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8개 정도로 한정하는 것이 가장 사용하기 편리하였습니다. 오른쪽 탭을 길게 눌러 앱의 위치 변경을 통해 사용자가 편리하도록 설정하시면 됩니다.
요즘 OLED 디스플레이의 번인 방지를 위해 다크모드 설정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라이트 모드보다 다크모드 사용 시에 배터리 지속 시간이 길다는 테스트 결과도 있죠. 디스플레이의 블랙 색상 부분의 화면을 아예 꺼버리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설정 방법은 제어센터, 밝기 제어를 길게 누른 후에 다크모드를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저는 아이폰에 다크모드가 적용되고 나서부터는 지속적으로 다크모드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라이트 모드보다 눈의 피로도 줄어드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폰을 구매하고 초기에 설정하면 좋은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이폰을 오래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 처음 아이폰에 입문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소개한 내용 중 필요한 부분만 설정해서 아이폰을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